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김민재 선수의 FC 바이에른 뮌헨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간의 2023-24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0라운드 최대 빅매치 데어 클라시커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FC 바이에른 뮌헨이 상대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지난 시즌 22승 5무 7패로 리그 2위를 기록, 1위 바이에른 뮌헨과 같은 승점을 기록했으나 골득실에서 밀려 우승을 놓쳤던 사실상 거의 동일한 성적을 거뒀던 팀으로서 올 시즌에도 현재까지 6승 3무 0패로 무패의 성적을 기록 중인 팀이기 때문에 최근 경기력이 그리 신통치 못한 바이에른 뮌헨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바이에른 뮌헨의 토마스 투헬 감독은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 다요 우파메카노, 김민재, 레온 고레츠카, 해리 케인, 르로이 사네, 킹슬리 코망, 알폰소 데이비스, 콘라드 라이머, 누사이르 마즈라위, 자말 무시알라까지 확실히 워낙에 중요한 빅매치인 만큼 요슈아 키미히 선수의 퇴장 징계를 제외하면 로테이션이 거의 없는 완전한 주전 라인업을 풀 가동시켰고, 그동안 부상으로 인해 경기에 출전할 수가 없었던 다요 우파메카노 선수가 바로 선발 라인업에 복귀하면서 김민재 선수와 다시 호흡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를 바로 선발로 기용하는 경우는 축구에서 정말 흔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굉장히 무리를 해서 어떻게든 수비 라인을 구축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FC 바이에른 뮌헨은 원정에서 펼쳐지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경기 초반부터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상당히 몰아치는 예상외의 화력을 발휘했고, 전반전 4분 만에 르로이 사네 선수가 시도한 코너킥을 다요 우파메카노 선수가 결정지으면서 1대0, 그리고 전반전 9분 고레츠카, 르로이 사네 선수의 환상적인 킬패스에 이은 해리케인 선수의 추가골까지 터지면서 FC 바이에른 뮌헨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경기 처음부터 흐름을 타고 두 골이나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전반전 슈팅 숫자나 볼점유 면에서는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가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인 경기는 아니었고, 케인 선수의 득점 이후에는 다시 양팀의 밸런스가 돌아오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매치 dominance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결국 바이에른 뮌헨은 초반 두 골의 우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확실한 리드를 가진 만큼 굉장히 여유로운 경기력을 보이면서 2대0이라는 굉장히 성공적인 스코어로 전반전을 마쳤는데요. 그리고 도르트문트는 두 골의 리드를 뺏긴 만큼 후반전에 더욱 공격적으로 바이에른 뮌헨을 몰아쳤고, 리드를 지키기 위해서는 바이언 수비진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는데, 김민재 선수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결정적인 찬스 때마다 등장해 결정적인 태클로 마르코 로이스, 율리안 브란트 같은 위협적인 도르트문트의 공격수들을 완전히 좌절시켰고, 최근 경기에서는 볼 수 없었던 역동성을 오늘 김민재 선수에게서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축구라는 것이 상대의 찬스를 막아내면 이어서 자신들에게 찬스가 찾아오기 마련인데, 김민재 선수의 활약과 함께 버티고 버티던 바이에른 뮌헨은 73분 박스 안에서 킹슬리 코망 선수의 결정적인 패스를 이어받은 해리케인 선수가 침착한 마무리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3대0, 사실상 경기를 끝내버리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후 해리케인 선수가 해트트릭까지 작렬시키면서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그대로 승리를 굳힐 수가 있었고, 결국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8승 2무 0패로 리그 2위를 기록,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시즌 첫 패배라는 뼈아픈 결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사실 워낙 많은 경기를 치르고 있는 만큼 우려도 많은 오늘 경기였지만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정말 언제 그랬나는 듯이 자신의 전매 특허와도 같은 상대의 빠져나오는 볼을 튀어나와서 차단하는 예측 수비를 수차례 보여줬고 상대 공격수와의 1대1 상황에서도 수차례 차단으로 공격을 끊어내는 정말 절정의 수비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경기 진행 상황은 아니지만 팀의 최고 베테랑이자 레전드인 마누엘 노이어 골키퍼에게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장면은 김민재 선수가 강력한 태클을 시도하는 장면만큼이나 인상 깊은 장면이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수차례 수비 스탯들을 다방면으로 기록하면서 거의 철벽의 모습을 보여줬고 평점 7점대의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성공적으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FC 바이에른 뮌헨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간의 대어 클라시커 경기에 대한 바이에른 뮌헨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완벽한 전반전, 후반전에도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고 승점 3점은 확보될 것이다. 그냥 느낌일 뿐인데 미드필드에 키미히가 없으면 우리가 왠지 더 좋은 것 같다. 멋진 전반전이었다. 선수들 게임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고 자신감도 있고 목표 지향적이고 집중되어 있다. 계속 이렇게만 해. 승점 3점은 우리의 것이다. 팀은 매우 잘 플레이하고 있다. 후반전에도 같은 방식으로 경기를 해야 한다. 요슈아 키미히를 반대하진 않지만 그가 없으면 미드필드는 훨씬 더 역동적이고 컴팩트해진다. 왜 자르브뤼켄을 상대로는 이렇게 하지 않은 거야. 지금까지 김민재는 그의 모든 경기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도르트문트는 정말로 끝났다. 분데스리가에게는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다. 등등 많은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전체적으로 오늘 팀의 경기력에 대해 만족하는 모습을 보였고 김민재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도 칭찬을 했습니다. 김민재 선수 분명 체력적으로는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수비력을 보여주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바이에른 뮌헨은 다음 주 주중에 또다시 갈라타사라이를 상대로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러야 하고 주말에는 또다시 하이덴하임과의 분데스리가 경기를 치러야만 하는데 김민재 선수가 오늘은 정말 잘 해냈지만 앞으로의 경기 일정은 역시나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험난한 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